비가 오지 않더라도 갑자기 전 생각이 나고 먹고 싶은 날이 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나 봐요. 바삭바삭 맛있는 오징어 부추전 레시피 알려드릴게요. 부침가루 6스푼과 감자전분 1스푼, 소금 적당량을 넣고 차가운 물을 조금씩 넣으면서 섞어주세요. 점도가 이 정도 되면 반죽 완성이에요. 반죽에 야채와 오징어를 넣고 골고루 섞어주세요. 달궈진 프라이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반죽을 넣어 맛있게 부쳐주세요. 위에서 봤을 때 반죽이 투명해지면 한번 뒤집어주세요. 노릇노릇 바닥면이 다 익으면 접시에 덜어주세요. 바삭바삭하고 맛있는 오징어 부추전 완성이에요. 오늘도 건강하고 맛있는 집밥으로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